여기가 감자이고요.
아, 여기 감자 있네, 조금 감자.
밑에 가시면은 오이, 상추 뭐 그런 거 있어요.
그러면 호중아,
쌈밥, 쌈밥.
네, 제가
네가 저기 가서 오이하고 그것만 상추만 따와.
고추하고 상추하고 따겠습니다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네. 아, 이 고추가 있네. 우와, 대박. 나 처음 봐, 이거. 이야, 신기하네. 야, 이거 뭐 밭이네, 밭 진짜. 고추가 맛있게 생겼다, 이거. 어우, 좋다. 깻잎을. 대박. 진짜 향 좋아요. 와. 좋아. 깻잎 같은 경우도 한 사람당 한 2장 정도. 상추도 있고 이러니까. 오케이. 야, 이거 쌈 싸먹으면 기가 막히겠다. 하나만 더. 보물창고네, 보물창고.